덥다. 더워요. 판교역에서 내려서 이제 체력 측정하러 경기대 쪽으로 가고 있는데 날씨가 아주 좋고 아주 덥네요.
미녜미.
측정 전에 옷을 휘트로 갈아입었습니다. 짜잔.
아니, 나는 머리만 좀.
네, 이제 여기 앉으시고 혈압부터 저희 측정 도와드릴 거예요. 직접 시작 버튼 눌러주시면 되세요.
미녜미.
이제 겨드랑이가 안 닿게 팔을 쭉 벌려주시고 측정 안 하는 팔은 가만히 있을 거예요. 네, 준비되시면 쭉 눌러주실게요. 쭉. 네, 그만. 쭉. 네, 그만. 네, 그만. 마지막으로 오른손 쭉 눌러주실게요. 네, 그만. 다리는 지금처럼 완전히 넣어주셔야 되고, 이거 삼 분 하고 일 분 쉬었다가 심박수가 얼마나 회복되는지 볼 거예요.
중간에 발 바꿔도 돼요?
네, 발 바꾸는 건 상관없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네, 그만. 이제 앉아서 일 분 동안 숨 쉬게 하실게요.
너무 빨리 뛰어요.
오, 한 개도 안 힘들어 보이던데.
씨 너무 빨리 뛰어요.
이제 심박수 한번 다시 측정 도와드릴게요. 안 되는 잇몸이 조심하고 갈게요.
미녜미.
준비, 시작!
아이고.
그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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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렇게 했어요?
서른네 개.
우와, 진짜 많이 했어. 좀 쉬어, 좀 쉬어, 좀 쉬어, 좀 쉬어.
네, 숨 고르시고 이제 유연성 검사 하실 거예요. 손으로 여기를 쭉 미셔가지고 이 초 정도 버티실 거예요. 근데 미실 때 무릎은 절대 올라오시면 안 되시고 시작! 쭉.
오,
네, 그만. 한 번 더 측정 도와드릴게요. 준비. 시작! 쭉. 네, 조금만 더. 네, 그만.
오,
몇 센치 나왔어요?
십오 점 이.
오.
너덜너덜해졌어.
준비해 주시고. 네. 마지막 한 번. 네. 측정, 총 측정 두 번 하실 거고, 이제 라인은 절대 밟으시면 안 되시고, 뒤꿈치 기준으로 제가 입력을 해드려요. 네. 네, 백구십오로 입력해 주실 거예요. 네, 측정은 다 끝나셨고요. 이제 앉아서 쉬고 계시면 제가 처방 불러드릴게요.
미녜미.
오늘 하신 거 보시면 일단은 이 등급이 나오셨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나머지가 기가 막히게 이 등급을 싹.
당당당당.
그렇죠, 그렇죠. 되게 긍정적인 근력, 근지구력, 심폐지구력, 유연성 이렇게 네 가지가 건강 체력이라는 이제 몸에 조금 더 밀접한 체력들인데 이 체력이 그래도 많이 같은 수준으로 올라와 있다는 거.
음. 오.
인바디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체지방량이 지금 표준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체지방량을 줄이는 것보다는 근육량을 늘려서 비율을 내리시는 게 맞아요.
음. 오.
러닝 같은 걸 좋아하신다고 하셨는데 그런 것 때문인지 지금 하체에 조금 불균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운동을 하시면은 아령 같은 걸 이용해서 상체 운동을 조금 더 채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네. 음.
그래서 이 근육량을 늘리는 운동을 조금 추천드리고 싶어요.
음.
근육량을 늘리는 운동이랑 운동 전후로 스트레칭 같은 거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운동하시기 좋은 시설 제가 오늘 적어주신 주소 위주로 찾아봤어요.
오. 어.
한번 연락하셔서 운동 시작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네, 감사합니다. 어, 재밌어요.
오늘 이 등급 열심히 하셔서 은메달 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너무 갖고 싶었어요.
되게 예쁘죠?
여기 자랑 좀 해주세요.
어, 예쁘죠?
처방받고.
예.
어, 이쁘다.
미녜미.